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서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그를, 그를 옥에서 내온지라. 요셉이 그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셉의 이야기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에 해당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인기를 얻고 있는 고려 거란 전쟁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비유한다면 아직 방영 안 됐지만 귀주대첩에 해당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절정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 이야기의 어떤 그런 스케일이나 또 전개나 이 극적인 반전까지 너무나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요소가 많은 그런 이야기가 바로 오늘 말씀이죠. 자, 보십시오. 가나안의 원주민도 아니고, 사실 가나안이라는 지역은 고대 근동에서는 그야말로 변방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가나안의 원주민도 아니고 나그네 유목민 출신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이 당대 근동에서 최고의 강대국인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건 성경 말고는요, 다른 역사 기록에서는 다루지도 않아요. 예, 다른 역사 기록에서는요, 믿지도 않고 그리고 인정하지도 않는 그런 이야기일 정도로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그 이야기의 정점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바로가 꿈을 꾸었는데 이게 뭔가 의미심장한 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꿈의 의미를 잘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애굽에 내노라 하는 점술가들과 그리고 현인들한테 다 물어봤지만 그들도 전혀 해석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볼 때는 그게 또 이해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 꿈 제가 볼 때 그렇게 어려운 꿈이 아니거든요. 저한테 물어봤으면 바로 얘기해 줄 수 있었는데 말이죠. 예. 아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어서 그래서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바로가 답답해하고 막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생각해내고, 그리고 그 요셉을 소개함으로 그 요셉이 극적으로 감옥에서 나와서 바로 앞에 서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요셉에게 바로는요, 자기 꿈 얘기를 주고 해주고 있는데 성경은요, 놀랍게도 바로가 요셉에게 자기가 꾼 꿈 이야기하는 그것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바쁜 책입니까? 그런데 앞에 한번 기록했거든요. 그런데 또다시 바로가 한 이야기를 그대로 기록하면서, 그러면서 성경은 듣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긴장감을 높여주고 있어요. 예, 그걸 들으면서 이 꿈이 무슨 뜻일까? 같이 생각하게. 그리고 더 많은 질문은 바로 뭐예요? 요셉은 과연 그 꿈을 해석할 것인가 아닌가? 예, 여기에 배경음악이 들어간다면 두구두구두구두구 뭐 이러면서 과연 이렇게 되는 분위기죠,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우리의 슈퍼 영웅 요셉이 그 꿈을 듣고는 아주 여유 있게, 물론 성경에 여유 있게 안 나옵니다. 이건 저의 각색입니다. 여유 있게 그 꿈을 쫙 풀어냅니다. 그리고 그런 요셉의 모습에 은혜 받은 바로가, 예, 바로가 은혜 받았다는 것도 역시 저의 각색입니다. 예, 그걸 보고는요, 그 꿈을 해석해주는 요셉한테 홀딱 반해가지고, 그래서 아주 파격적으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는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자, 이 재미있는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보면서 지금 우리 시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보면서 지금 우리의 시선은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예, 우리가 신앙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그냥 재미있는 것, 신기한 것, 놀라운 것, 그것만 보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요, 바로 이 이야기 뒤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봐야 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고 인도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고 인도하시는지 바로 그것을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 재미있는 요소가 가득한 그런 이야기이고, 요셉이라고 하는 인생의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이야기가 감동적으로 그렇게 펼쳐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이지만, 그러나 우리는요, 그런 이야기, 거기를 그것을 보는 것보다는요, 성경이 그 이야기를 하면서 슬쩍 보여주고 있는 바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섭리, 바로 그걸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게 메시지니까. 그게 메시지거든요. 예, 우리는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어떤 이해 스토리가 아니라 바로 그게 이 이야기 속에 담겨있는 영적 메시지, 그걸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에 담긴 그 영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냐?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바로 뭐냐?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 그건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성경은 가장 먼저 뭐예요? 이 년 후에라고 하는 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년 후에. 그것도 뭐예요? 그냥 이 년 후에가 아니라 그 앞에 뭐가 붙었어요? 만 이 년 후에라고. 이 만이라고 하는 것, 이건 히브리어로 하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욤이라는 것은 그 중에 하는 정관사예요. 그리고 욤은 바로 뭐예요? 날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데이인데 the day죠. 그렇게 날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날이라고 하는, 욤이라고 하는 이 말, 이게 날, 낮, 하루를 말하는 말인데, 이 말이 지금 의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심을 이야기하는 가운데 사용될 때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냥 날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그냥 욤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하욤, the day, 하욤 이렇게 할 때는요, 예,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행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특별한 말이에요. 그냥 날이 아니라 그날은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때다라는 사실을 말하는 그런 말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요셉이 그렇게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가장 낮은 곳까지 그렇게 내려갔던 사람이 그렇게 극적으로 놀랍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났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무엇보다 먼저 바로 그 이야기가, 그 역사가 일어난 그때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름답게 서는 역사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건 반드시 뭐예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예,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요소는요, 섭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사람에게, 언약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특별히 신앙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너무나 중요한 단어예요. 우리가 신앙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너무 중요한 단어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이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지난 수요일 날 교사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강사로 전영헌 목사님이라는 분이 오셨는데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아, 정말 귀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영헌 목사님, 그분에 대해서 소개한 걸 보니까 브니엘 예고의 교목이면서 또 낮은 울타리 교회 공동 담임 목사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한 가지 생각난 것이 있었습니다. 뭐 계속 설교를, 이번 주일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이걸 보면서 생각이 났겠죠. 그거는 낮은 울타리라고 하는 기독교 문화 사역을 했던 신상원 대표 이야기였습니다. 이 신상원 대표 이분은요, 원래 학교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 문화사역, 기독교 문화사역, 이게 정말 중요한 줄 알고, 그때는 뭐 아직 다 생소할 때인데, 아, 이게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다 내려놓고 이제 낮은 울타리라고 하는 선교단체를 만들어가지고 그 문화사역을 쭉 해온 분이에요. 지금도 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분에 대해서 돌아가신 그 오늘 고 하용조 목사님께서 몇 번이나 말씀하셨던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분이 처음 온누리교회 등록할 때 이야기예요. 그때는 그 온누리교회가 초창기였기 때문에, 그래서 교인들이 등록을 하면 이제 등록한 사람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이렇게 시간을 가졌다고 그래요. 많지 않으니까. 그러면 그 시간에 돌아가면서 이제 자기 소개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신상원 대표가, 이분은 학교 다닐 때 씨씨씨를 했기 때문에 하용조 목사님하고 사실은 씨씨씨 선후배를 알아요. 그런데 이제 온누리교회에 이제 드디어 온 것이죠. 그런데 이 신상원 대표가 자기 소개하는 시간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다 때가 있다고 목욕탕 주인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폭소가 터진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다 때가 있다고 목욕탕 주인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고 나서는요, 자기가 지금 온누리교회에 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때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다 때가 있다고 목욕탕 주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특히 하나님의 사람에 대하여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그 인생 가운데 반드시 있다고, 그게 중요하다고.
그게 중요하다고. 하나님의 때가 그 인생 가운데 있음을. 예, 하나님의 역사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특히 언약의 성취가 일어나는 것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때가 가득 찼기에. 예, 여러분 성경에서 많이 보는 표현, 보는 표현 그대로 보면 때가 참에 아니에요. 때가 찼으니까 그게 이루어진 것이다. 즉 뭐예요? 언약의 성취는 때의 성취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때까지 다다른 거예요. 그 시간이 중간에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때까지 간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시간이 꽉 찬 겁니다. 그 때를 채운 거예요. 그래서 그 역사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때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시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할 수는 절대 없어요. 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하나님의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이기 때문에, 섭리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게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할 수는 절대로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때에는 다른 변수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만 여기에 변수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그때까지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느냐, 그 이야기죠. 이게 변수예요. 하나님 사이드에서는 변수가 없어요. 다만 변수가 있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그때까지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언약의 성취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정작 그 은혜를 받고 그 축복을 누릴 그 사람이 못 기다리고, 예, 포기하고 그 언약의 길에서 떠나버렸다고 한다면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때가 이르렀다 할지라도요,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언약은 성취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말하면서 우리에게 바로 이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바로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요셉이 해석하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진짜 중요한 건 뭐냐? 바로 그때까지 요셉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 그겁니다. 예, 우리가 꼭 봐야 될 중요한 건 뭐냐? 그때까지. 예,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정말 역사하셨어요. 바로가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을 해석하게 하면서 역사하셨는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그때까지 요셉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렸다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가 지금 반드시 들어야 될 오늘의 메시지죠.
자, 그런데 요셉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렸다는 것이 오늘 말씀 어디에 나오느냐? 안 나오죠. 하나님의 때가 숨겨진 그런 메시지인 것처럼, 예, 이것도 그렇게 드러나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조금만 깊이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죠. 우리 사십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사십 장의 마지막 구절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예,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이것이 창세기 사십 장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장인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 첫 마디를 어떻게 시작하고 있느냐? 만 이 년이 지난 후에, 만 이 년 후에. 예, 그냥 사십 장에서 사십일 장으로 한 장 넘어갔지만 그 사이에 몇 년이 있었다고요? 이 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 년은요, 요셉에게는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 예, 요셉한테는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 예, 예, 술 맡은 관원장에게 그 꿈을 해석해 주면서 요셉이 기대했잖아요. 그래서 자기 얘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여기에 들어올 사람이 아닌데 억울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가서 나를 좀 여기서 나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이 갔어요. 그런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다렸겠죠. 오늘은 소식이 올까? 내일은 소식이 올까? 예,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역사하실 걸 기다렸겠죠. 그런데 아무 소식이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는데 전혀 소식이 없이 그냥 그렇게 지나가 버린 그 하루의 저녁을 정말 그 지내는 그 사람의 고통스러운 심정 아세요, 여러분? 저는 경험해봐서 압니다. 얼마나 절망적인지. 예, 기다렸는데 오늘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 저녁은요, 너무 비참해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너무 힘든 거예요. 좌절이 되죠. 근데 그런 것이 말이죠, 그런 시간이 한 달, 두 달 그렇게 가고요. 그게 일 년, 이 년이 되게 되면요, 마음이 무너지게 되죠. 그러면서 정말 스스로 포기하고 싶고요. 그러면 자기 스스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거는 안 되는 것이구나. 아, 이거는 끝난 이야기다 라고 스스로 선언을 해버린다는 것이죠, 마음속으로. 근데 여러분 아세요? 그게 바로 마귀가 가장 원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인생이죠. 자, 그런데 요셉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아니었다. 예, 그는 포기하지도 않았고요, 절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그 아름다운 역사를 그 인생 가운데서 행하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요셉이 포기했으면요, 역사 안 일어납니다.
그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정말 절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그 아름다운 역사를 그의 삶 가운데서 행하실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또 어떻게 확실하게 알 수 있느냐? 예, 요셉이 바로에게 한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요셉은 지금 하나님께 조금도 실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조금 어려우면 하나님께 실망하잖아요. 근데 요셉은 하나님께 실망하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잖아요. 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성경은 여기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일종의 워드 플레이, 즉 어, 말장난 같은 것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라고 말하면서 마지막에 샤카흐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샤카흐라는 단어는요, 이거는 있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런데 이 단어에는 또 어떤 뜻이 있느냐? 바로 시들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상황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시들어가는 상황이었다. 예, 상황은 시들어가는 상황이에요. 기다려도 답이 없어요. 연락이 없어요. 그 인생은 시들어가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요셉은 어떠냐? 아니, 그 반대로 전혀 시들지 않고 생명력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려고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예, 왜냐하면 이게 요셉의 특징이거든요. 어, 창세기 마지막 쪽에 보면 사십구 장 보면 어, 야곱이 그의 아들들한테 이렇게 예언 기도하는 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을 향해서는 어떻게 예언을 했느냐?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보니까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예, 요셉의 특징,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요셉이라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생명력이에요. 무성한 가지예요. 그것도 샘 곁에 무성한 가지예요. 그것도 뭐예요? 그 가지가 울타리를 넘어가는 그러한, 그게 바로 요셉의 특징이에요. 예, 시들지 않았습니다. 예, 정말 말라 쓰러지지 않는 생명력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게 요셉이에요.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그, 그렇게 생명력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예, 신앙 가운데 가장 강력한 신앙, 바로 이 생명력 있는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뭘 해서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어떤 일을 이뤄서가 아니에요. 그에게 생명력, 가장 생명력 있는 그 놀라운 건 바로 뭐냐? 포기하지 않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강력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십자가 신앙은 바로 이게 십자가 신앙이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도 어떤 겁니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예, 힘들지만 어렵지만 정말 지치지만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시간까지 다다르는 것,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조용하지만 아주 강력한, 어떤 면에서 모든 찬양 중에서 가장 강력한 찬양이 바로 주님의 시간에, 영어로 하면 In His Time이라고 하는 바로 그 찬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제가 개인적인 그러한 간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너무 정말 힘들고, 그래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기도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딴 기도 안 나오고 그냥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게 신음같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자, 마음으로는 이미 아, 이건 안 되는 일인가 보다, 이건 될 수가 없는 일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문제는 뭐냐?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포기합니까? 포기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그냥 기도할 수밖에. 그런 가운데 혼자서 이 찬양을 불렀는데 어, 찬양 중에 강력한 은혜가 임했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사실 처음에는요, 기도가 안 돼서 이 찬양 불렀어요. 예, 기도가 안 돼서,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으니까 그냥 찬양을 부른 건데, 그냥 조용히 읊조리듯이 찬양을 불렀는데, 그런데 부르다가 보니까 이게 조용한 찬양이지만 너무 강력한 거예요. 예, 그때까지 제가 했던 어떤 고백보다 강력한 고백이 제 입에서 나온 거예요. 주님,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의 때가 되면 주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나의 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할 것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것은요, 제가 제 영혼에게 스스로 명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요, 세상을 향해서 제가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것은요, 마귀에게 선언한 것이었어요. 나는 기다린다. 여러분, 신앙 중에 제일 강력한 것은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신앙 중에 가장 적극적인 신앙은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신앙 중에 가장 아름다운 신앙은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생명력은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게 생명력이에요. 그게 부활의 능력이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하신 대로 구원의 역사, 구속의 역사, 그리고 은혜와 축복의 역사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에게 하신 것처럼 그렇게. 그러므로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요셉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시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In His time 아닙니까? 그 시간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시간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아름다운 역사, 바로 그 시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말이죠. 예, 기다리고 소망하고, 예, 그리고 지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이다. 이게 십자가 신앙이다. 이게 바로 생명력이다. 그런 이야기죠. 주님의 시간을 기다림에 실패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주님의 시간에, 시간을 기다림에 실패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